다음 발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발표 누구시죠? 네.
아, 네. 저한테 물어보신 거였군요.
<laughs> 네.
제가 지금 문제를 잘못 냈나 지금 반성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네, 다섯 번째 발표자는 이분 주제도 굉장히 독특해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특강 시간에 동학과 보천교에 대해서 다뤘는데 보천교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실 거예요.
네. 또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 발표 들으시면서 한번 어떤 내용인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립운동의 주역 보천교에 대해서 발표할 상생방송서포터즈 4기 3조 김가희입니다. 먼저 제가 오늘은 이 주제에 맞춰서 카드뉴스 형식으로 먼저 만들어 봤는데요. 이 퀴즈의 답이 뭔지 한번 생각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제를 내기 전에 좀 설명이 있을 것 같은데요. 당시에는 쌀 한 가마니가 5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마니는 80kg의 양인데요. 성인 한 명이 1년 동안 먹는 쌀의 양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2만 원, 11만 원, 군대를 운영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돈이지만 당시에는 독립운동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거액이었습니다. 이 단체는 청산리 전투를 승리로 이끈 김좌진 장군에게 2만 원을 지원했고 독립운동가 나용균을 통해 상해 임시정부에 5만 원을 지원하는 등 독립단체에 약 1천억 이상이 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독립자금으로 지원을 했으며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런 물산 장려운동 등 경제 자립운동에도 적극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600만 명이라는 그 당시 조선인구 3분의 1이 신앙한 민족 종교이자 항일운동 단체였는데요. 이 단체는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주제에 나왔던 대로 보천교입니다. 보천교의 중심 거점지는 정읍에 있었는데요. 본전인 11전과 그 외에 45동의 부속 건물이 있었습니다. 특히 11전은 가로 30m, 세로 16.8m로 우리나라 단일 건축물 중에서 가장 규모가 컸다고 합니다. 거의 궁궐에 달하는 수준이었죠. 그리고 전국적으로 보천교 간부만 해도 55만 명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 관련된 판결문을 보면은 그 중복을 제외하고 보천교 관련 건수가 321건이었는데요. 또 조선일보에서 발간한 조선일보 항일기사 3개를 보면은 타 종교에 비해서 보천교 계열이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천교 사람들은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했다는 이유로, 독립운동을 한다는 이유로 일제에게 혹독한 탄압을 받으면서도 어느 단체보다 열정적으로 항일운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 독립이 되고 백범 김구 선생님이 귀국했을 당시 김포공항에서 정읍 보천교에 많은 빚을 졌다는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렇게 일제가 두려워할 정도로 보천교의 세력은 커져만 갔고 그만큼 광복의 희망도 더 커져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일제는 한국인의 민족 정신을 말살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민족 정신을 말살하려고 했을까요?
바로 한국인의 찬란한 역사와 전통을 알지 못하게 해 민족 문화를 잃게 만들고 지난 선조들의 악행을 들춰내어 조선인이 자신의 조상을 멸시하게 만들며 자국을 부정적이게 생각하도록 만들어 실망과 허무감에 빠졌을 때 일본 인물, 일본 역사, 일본 문화 등을 교육해 조선인을 반일본인으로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말은 실제로 조선 총독부 5대 총독이었던 사이토 마코토가 한 망언입니다. 그리하여 일제는 보천교 건물을 싼값에 팔아 해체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천교의 중심 건물이었던 11전은 강제 철거를 당한 뒤 해체되어서 조계사 대웅전이 되었고, 보천교 11전에 올려져 있던 청기와는 당시 청와대였던 경무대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이름은 보천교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서울대 종교학과 윤희음 명예교수님은 특히 민족 종교는 우리 국민이 가지고 있었던 전통 민속, 우리 국민의 전통적인 감정을 그대로 안고 있었기 때문에 민족 종교의 탄압은 곧 한국에 있어서 민족의식과 민족 문화의 부활을 막는 길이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올해로 광복 76주년을 맞았지만 우리는 아직도 모르고 있는 잊혀진 역사와 문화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할머니, 할아버지도 보천교를 신앙하셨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독립운동가 선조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며 다같이 역사 문화를 복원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보천교에 대해서 저희 후기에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특히나 저희 상생방송에 보천교에 대한 이런 자료가 많은데 그걸 또 활용을 또 해주셨네요.
네.
우리 그 가이 멘티님 혹시 뭐 발표 준비하시면서 느낀 점이나 소감 혹시 있을까요?
제가 좀 짧게 발표한 것 같아서 좀 더 준비할 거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보천교에 대해서 발표 준비를 하면서 듣고는 있었지만은 이게 좀 더 자세하게 알게 되면서 좀 더 마음에 불이 지펴지는 것 같기도 했고, 더 알아서 지금은 이 정도밖에 모르지만 나중에는 더 이 역사 연구를 해서 독립운동한 시기에 더 많은 일들을 많이 찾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또 환호를 해주셨는데 정말 이렇게 조곤조곤 발표를 잘 해주셨고요.
아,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 멘트 놓쳤다.
<laughs> 놓치셨어요.
아.
이 멘트 욕심 있으셔가지고. 네, 내용에 보시면 이렇게 그 보천교가 우리 기억 속에 사라졌지만 조계사라든지 청와대 기와장이라든지 이런 흔적이 남아있는 것들이 저희가 몰랐지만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였기 때문에.